아, 어디 편하고 가격도 착한 리무진 어디 없나?
리무진 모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모델을 많이 찾으실 텐데요.
그렇지. 사실 하이 리무진 좋긴 한데 가격이 약간 부담되더라고.
이런 소비자들의 니즈를 맞추고자 그야말로 퀄리티는 프리미엄, 가격은 가성비인 모델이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기존 하이리무진 모델 구매를 고려하다 만만치 않은 가격으로 주저하셨던 분들이 많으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이 M리무진의 모델들이 좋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심지어 가격도 오백만 원이나 통 크게 할인돼서 판매된다고 합니다. 어떤 모습일지 많이 궁금하시죠?
그런데 M리무진은 어떤 업체지?
M리무진은 국내 짱업체 중에 유일하게 하이리무진 스틸 루프를 직접 설계, 생산 및 탑재 모두 원스톱으로 하는 곳인데요. 오랜 경험을 통해 국내 업계 유일 대규모 생산 시스템을 구축한 곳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루프 강도 테스트 및 보조 제동 등 인증까지 완료했기에 믿고 살 수 있는 프리미엄 퀄리티의 하이리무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스틸 루프는 소규모 업체에서는 제작이 불가하다고 하니 타사와 다른 넘사벽의 품질을 자랑하고 있죠. 게다가 전국적으로 에이에스 대리점이 있고 최대 오 년까지도 에이에스가 보장되기에 걱정 없이 찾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이 M리무진에 어떤 하이리무진들이 있을지 이번 영상에서는 M리무진의 크리에이터 세린님과 함께 착한 프로모션이 적용된 모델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M리무진의 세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카니발 그 이상의 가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M리무진 선택하십시오. 스틸 루프, 그 어디에서 만나볼 수 없는 이 완벽함, 거기다가 은하수가 떨어지는 이 루프 디자인까지 정말 완벽한데요. 순정 카니발 깡통? 음, no no. 패키지 실용성 가득가득 담아 우리 M리무진 카니발 가격은 다운 다운!
그런데 이번 모델 가솔린 디젤은 물론 하이브리드까지 적용되었다는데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뭘 좋아할지 몰라서 정말 다 준비했습니다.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세 가지를 다 만나보실 수 있고요. 거기다가 등급도 여러 가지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가성비 of 가성비 갑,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풀옵션, 최강 옵션, 그래비티 등급까지 총 네 가지 등급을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로켓 출고 바로 만나보실 수 있는 즉시 출고차 열 대 만나보실 수 있고요. 기존에 드렸던 이벤트가에서 더해서 최대 오백만 원 할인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차량은 오천구백만 원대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어? 그럼 거기에 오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면 여러분들 얼마죠? 바로 오천사백만 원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M리무진 하면 높은 상품성과 품질을 지니고 있는 모델로도 유명합니다. 심지어 이번에 할인이 적용되는 모델들은 한 가지가 아닌데요. 더 뉴 엘레강스 나인, 브이아이피 나인, 브이아이피 포, 패밀리 나인까지 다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지금부터 네 가지 모델 모두 소개해 드릴 테니 여러분은 어떤 모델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한번 골라주세요. 먼저 더 뉴 엘레강스 나인입니다.
이 더 뉴 엘레강스 나인 최다 판매 모델, 제일 인기 많았던 모델 중 하나입니다. 이게 바로 보시면요, 아빠들의 dream car, family car로도 정말 제격인데요. 이렇게 실내를 보시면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저상 시트입니다. 더 뉴 엘레강스 나인의 하이라이트가 바로 저상 시트인데, 이렇게 전고도 높고 넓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저상 시트여서 더 넓은 쾌적한 공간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기존 순정 카니발을 보시면 고상 시트로 이루어져 있어서 많은 고객님들이 불편함을 호소하셨거든요. 하지만 우리 엘레강스 나인 차량은 저상 시트로 되어 있어서 이런 어린 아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정말 편하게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요즘에 정말 유행하는 게 뭐죠? 바로 차박여행, 차크닉입니다. 근데 이 엘레강스 나인 차량은요, 이 삼 열이 침대형 시트로 만들 수가 있어서 이 열과 삼 열을 마주보게 만든 다음에 삼 열을 차박 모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다 판매 모델, 인기 모델이었던 거죠.
이 열에서 삼 열 넘어갔을 때의 이 공간 여유롭죠? 폭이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기 때문에 이동 시 불편하지 않아 보입니다. 타사에서는 볼 수 없는 설계라고 하네요. 이번 엘레강스 나인의 편안함과 인테리어 공간은 정말 우리 아이들과 평소에 같이 넓게 쓰는 데일리 car, 캠핑카로 제격이지 않나 싶네요. 자, 그럼 다음 모델은 브이아이피 나인입니다.
브이아이피 나인의 하이라이트는 이 공간 활용이 좋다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이 side rack이 정말 슬림하게 빠졌는데요. 이 side rack 밑에 보시면 여기에 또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제가 손을 넣어서 기-, 오, 깊게 들어갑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노트북, 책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side rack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게 정말 하이라이트인데요. 심지어 이게 삼 열과 이어지게 돼 있어서 삼 열에 앉으시는 분들도 함께 팔걸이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삼 열에도 독립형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렁크에서 이런 가-, 가느다란 짐들 있죠, 여러분들. 골프채나 뭐 낚싯대도 이 사이 공간을 이용해서 수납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의전 차량 멋진 브이아이피 나인 보고 왔는데요. 아, 브이아이피 나인도 정말 강력한 후보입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으로 브이아이피 나인의 형제 브이아이피 포.
이야, 마치 퍼스트 클래스가 연상되네.
M리무진에서는 대표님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았던 모델이라고 할 만큼 이 모델 프리미엄 인테리어를 자랑하는데요. 그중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이 하프 파티션 때문입니다.
와, 진짜 이 하프 파티션 정말 고급지고 실생활의 제격인 게 여기에 냉장고도 들어있고 이제 유브이 살균기도 들어있고 수납함까지 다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하프 파티션을 탑재해드렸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시동 켜시고 냉장고 이용하시고 막 그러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분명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무시동 배터리함까지 매립해서 탑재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것까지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트렁크 공간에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짐과 물건 넣으실 수 있도록 안에 서랍함을 만들어서 저희가 또 탑재를 해드렸습니다.
또한 매번 쉬실 때 차량 시동 켠 상태로 쉬시기엔 너무 부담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무시동 배터리 파워 뱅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파워 뱅크는 백 암페어 용량의 배터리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시동이 꺼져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퍼스트 클래스를 연상시키는 브이아이피 포! 아, 이것 또한 강력한 후보인데요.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제 마음에 드는 차량이 뭐였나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따라오시죠.
이제 마지막으로 패밀리 카니발인데요. M리무진에서 좋은 구성들만 모아 만든 모델입니다. 최근 가장 핫했던 차량인데요. 이 패밀리 카니발이 고객님들에게 인기가 많았던 이유가 필요한 것만 쏙쏙 모아 제작되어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별명이 붙었기 때문이라는데요.
아니, 도대체 구성이 어떻길래?
먼저 고급진 도어 full trimming부터 시트까지 완벽한데요. 거기다가 요트 플로어까지 평탄화 작업이 들어가서 관리하기도 편합니다. 사실 기본 순정 카니발을 보시면 바닥재 안에 자재들 때문에 울퉁불퉁하거나 먼지가 나기 쉽거든요. 하지만 이 M리무진 패밀리 카니발은 완벽한 평탄화 작업으로 고객님들 만족도가 정말 높았다고 하네요. 거기다가 앞, 뒤 이동과 회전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유종 세 가지 다시 말씀드릴게요. 주행거리가 만 킬로미터 이하이신 분들은 가솔린 추천드립니다. 가솔린 특히 정속 주행, 조용하게 운전하고 싶은 분들은 가솔린 추천드리고요. 아니다, 나는 센 게 최고다. 근데 시내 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하이브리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보다 더 강력한 걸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디젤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유종 세 가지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치열한 후보 네 가지 차량들을 만나보았는데요. 아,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차량들 모두 M리무진의 카니발 하이리무진이잖아요. 타사와 강력한 차별점으로 바로 M리무진만의 스틸 루프를 지니고 있습니다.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을 제외하고 짱 업체 중 유일하게 M리무진 하이루프만 스틸 루프가 탑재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다른 업체에 가셔서 이렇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 스틸 루프예요? 에프알피예요?
이렇게 쾅 쳐도 내구성 좋은 스틸 루프이기 때문에 정말 안전함을 보장합니다. 강도 높은 이 스틸 루프는 다른 재질보다 쉽게 변질되거나 변형될 걱정도 없고요. 게다가 부식되지 말라고 도장 처리까지 아주 꼼꼼히 하고 있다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M리무진의 스틸 루프는 에이에스 기간도 무려 오 년이나 보장된다고 하네요. 게다가 M리무진의 에이에스망은 전국적으로 더욱 늘어날 계획이라고 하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풀옵션 풀 구성으로 즉시 출고가 가능한 네 가지 모델을 만나보았는데요. 즉시 출고 차량은 오직 M리무진 본사에서만 만나보실 수가 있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에서 이렇게 소개해드린 M리무진, 카니발, 하이리무진 사 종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가지 의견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